안녕하세요. 이번 하락에서도 피해 없이 수익으로 이겨낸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인데요. 에스이씨가 증권성에 대한 여부를 판단할 때 사용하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일 번 하이 테스트, 이 번 로우 테스트, 삼 번 허위 테스트, 사 번 하위 테스트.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퀴즈의 정답을 보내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밀크코인인데요. 밀크코인, 흔히 말하는 국내 프로젝트로 김치코인이라고 불리죠. 지금 김치코인들, 이 국내에서 발행한 코인들이 굉장히 위험한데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하루와 델리오, 이 씨파이라고 하는데 명문대생, 해외 유학파 출신의 투자관리 운용사들, 이 운용사들한테 내 코인을 예치하고 이자를 받는 그런 개념입니다. 디파이는 거래소에 staking을 하는 느낌이라면 씨파이는 그냥 운용사에 맡기는 느낌이죠. 하지만 하루와 델리오, 국내 최대 씨파이인데요. 두 씨파이가 지금 뱅크런 사태에 도달했습니다. 금융당국, 금융위까지 지금 움직여서 본격적으로 수사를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서울 남부지검에 가상자산 합수단을 만들어서 김치코인에 대한 본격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김치코인들의 이 거래소의 엠엠 활동, 마켓 메이킹이죠. 국내에서는 마켓 메이킹을 불법으로 취급을 하고 있어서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이 종목들은 다 불법을 저지르고 있거나 시세 조작을 했거나 이런 불건전한 종목들에 한해서 해당하는 말인데요. 나스닥에 상장을 준비 중인 이 밀크코인만큼은 다른 코인들이 힘이 빠지고 수사받고 잘못된 코인들은 상장 폐지 당할 때 오히려 떳떳한 밀크코인, 이렇게 떳떳할 수 있는 프로젝트에 수급이 몰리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가상자산 합수단의 본격적인 행보 이후에 나스닥 상장 진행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서 밀크코인은 증권성이랑 이런 모든 부분에서 문제가 없구나를 시장이 눈치채기 시작하면 정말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밀크코인 같은 김치코인 중에서 매집을 해야 하는 이런 종류의 코인을 찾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차트, 호재, 이러한 모든 사실들도 중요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큰 수익을 내고자 하시면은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우선 스마트머니, 다른 이름으로는 세력, 브이씨, 주포, 거래소 이런 용어들을 통틀어서 부르는 말이 바로 스마트머니인데요. 고수익의 단기 차익을 노리고 장세에 따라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자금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빠른 속도라는 게 누구보다 먼저 그 섹터를 매집한다, 이런 의미죠. 큰 손이라는 표현으로도 불리는데요. 스마트머니와 반대로 스마트머니가 상승시킨 종목을 매수하러 들어오는 일반 투자자들의 느린 자금, 이 자금들을 정크머니로 칭합니다. 정크머니가 되지 않고 스마트머니와 함께 움직이기 위해선 여러분들은 어떤 행위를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왜 나는 항상 급등한 종목만 추격 매수를 할까? 오르는 종목만 불나방처럼 따라서 매매를 할까? 오르기 전에 이 종목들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항상 하고 계신다던가 한 번이라도 해본 적이 있으시다면 제 과거처럼 명확한 기준과 근거 없이 매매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저 또한 이천십육 년, 십칠 년도에 장이 너무 좋아서 매수 버튼을 누르는 사람들은 모두가 수익이 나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맞이한 첫 번째 crypto winter, crypto winter 때 큰 손실을 보면서 오를 종목을 미리 매수하는 방법을 찾고야 말겠다는 이 집념 하나로 내가 죽거나 방법을 찾거나 이 생각 하나만으로 집요하게 방법을 찾아봤는데요. 그 결과 많은 고수들은 브이씨, 기관 이런 세력들이 매수하는 종목을 그들의 매집가에 맞춰서 매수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에서는 선 매수 전략이라고, 선취매라고 불리는 전략입니다. 이 스마트머니, 세력 따라서 수익 내는 방법, 큰손, 세력, 이들의 투자 동향을 파악하고 잠재성과 성장 가능성을 보이는 섹터 종목에 집중 투자하는 것이 핵심이며, 많은 투자 전문가들은 이 전략을 통해서 큰 이익을 얻고 있다. 그리고 성공적인 투자에 가장 빨리 접근할 수 있는 일반 투자자가 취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브이씨들은 이렇게 많은 투자를 집행하고 있는데요. 이 점프, 점프 크립토는 앱토스를 일월부터 삼월까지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시킨 그런 세력 스마트머니고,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하는 이 종목들은 백 종목이면 구십 종목이 바이낸스에 상장하는, 각 거래소 벤처들은 자기 거래소에 상장시킬 프로젝트에 먼저 투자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crypto 브이씨들, 이들은 crypto 특성상 이 페이지에 직접 들어오시면은 세력, 거래소, 기관, 스마트머니들은 다 이렇게 name tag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떤 코인을 매수했는지, 어떤 코인을 매도하고 있는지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점프 크립토, 점프 트레이딩은 최근에 이더리움 관련, 그리고 오디오, 칠리즈, 시바이누까지 네 시간 전에 거래를 했구나, 그럼 어떤 거래를 했는지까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crypto의 장점이자 우리가 알아야 할 수단과 성공으로 가는 방법인데요. 또 다른 crypto의 큰손 세력, 최근에 매매를 거의 하지 않고 있고 이들도 매집한 코인들이 상승하기까지 기다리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는 메이커, 에스엔엑스, 그리고 많은 NFT 이런 종류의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매집을 강행한 브이씨, 스마트머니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했는지 또 매도했는지 얼마나 큰 물량을 매도했는지 여러분들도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번 보내셔서 블록체인판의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매집, 매도했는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공유 받으시고 직접 브이씨들이 매집하는 이 매집 종목들 선매수 전략으로 큰 수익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영상도 준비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에 진심이신 분들은 정말 많은 시간을 airdrop에 할애하는데요. 아비트럼 airdrop 때 천백만 원, 한 커뮤니티에서 한 계정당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되는 이 airdrop을 다계정으로 이억 원을 한 번에 수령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또 스페이스 아이디 다계정 졸업자는 엄청난 노력으로 백칠만 개의 아이디를 클레임했고 다계정으로 육억 오천만 원을 한 번에 airdrop 받았는데요. 이만큼 airdrop은 프로젝트들은 마케팅으로, 거래소는 신규 발행 코인 상장으로 거래 수수료를 얻어갈 수 있는 윈윈 하는 구조의 crypto 생태계입니다. 현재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달성률 약 십 퍼센트로 꾸준히 천천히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리스크 없이 꾸준하게 받아서 결국 일억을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자 일억 전송해 주시면 airdrop을 같이 진행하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airdrop은 이 주 전에 세 개, 지난주에 다섯 개, 이번 주에 세 개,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이 airdrop 프로젝트들 함께 하셔서 지금 보고 계시는 늦게 오신 분들 육백사십만 원대, 조금 더 빨리 오신 분들이 팔백팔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제일 일찍 오신 분들이 약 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습니다. 매주 진행되는 만큼 빨리 시작해야 더 빠르게 일억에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요. airdrop 몰라서 못 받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챙겨 받으셔서 꼭 리스크 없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